재미없게.
재미가 없는 게 아니고 재미있는 거죠.
고멤을 죽여야죠, 먼저, 여러분들.
아, 뭔 소리야.
네. BJ 먼저 죽이지 말고 <laughs> 고멤부터 죽여야죠, 네.
구매부터, 아니, 구매미래. <laughs> BJ부터 죽여야죠, BJ부터.
저분 말처럼
BJ부터 죽여야죠.
김치. 우클릭시 화살이 나간다. 아야, 화살 나가거든, 이거? 뭐야, 이거 주신 건가? 오!
아, 누가 난각 털었어!
난각 짝퉁 나한테 있다.
톱냄 포이즌이네.
가자. 내가 이기겠어.
아, 퍽이나.
잘 봐라.
야!
<laughs> 근데 퍼블은 안 당했다, 지금. 이거 1번으로 바꿔놓고, 이거 2번, 3번.
야! 좋아! 엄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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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한 명이 맞았어요, 지금. 자, 지금 한 명 죽었고요.
야!
<laughs> 자, 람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아, 안 떨어졌네.
힘들어.
아, 아쉽다. 소월님 죽었나요, 혹시?
죽었겠습니까?
아, 죽은 줄 알았는데.
저를 뭘로 보시는 거죠?
아쉽네.
뭐래, 이제
퍼실님 그거다. 일본산 고등어. 잠깐만. 저분 미쳤어.
퍼실링 힘내라.
퍼실님 살려줘요.
죽여라.
오케이. 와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세? 죽으면 안 돼.
오빠 도와줄게. 어디야?
나 지금 어디냐고 하면은 내가 말해줄 수가 없는 게, 야, 너무, 짭! 아하! 쯔! 이분 너무 세. 잠깐만. 와, 고등어 대박 세. 엔더 걸렸어, 엔더.
이쪽 같은데?
아, 위더구나, 위더.
여기인가?
도망가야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살려줘! 뒤에, 뒤에! 퍼실이가 따라.
야!
야, 이분 엄청 세, 이분 엄청 세! 일본산 고등어야, 이거. 방사능이야. 방사능 걸려. 이거 지금 방사능 걸려서 이래요, 여러분들. 야, 수월아, 왜 나한테, 너가 나 공격하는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것도 능력 좋아, 잘 쓰면. 야, 근데 이상한 분 있어. 잠깐만. 저분 있구나. 안 돼! 수월아! 수월아! 도망가, 수월아!
확실히 죽이시고, 오빠! 확실히.
알았어, 오케이. 죽이겠어. 오케이! 죽였어!
저거,
<laughs> 근데 도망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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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laughs> 도망가라고! 수월아!
<laughs>
너 아이템 왜 안 부러지니, 수월아?
다른 사람들이 뭐, 다른 사람들이 뭐,
<laughs> 너 왜 죽었는데 아이템 안 부러지니? 아, 그런가 보다. 자, 팬닝님 안녕하세요. 어이. 잭더님께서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오예. 아직 한 발 남았다. 이거 뭐야. 아, 이건 데미지 1에서 산데?
너 고등어 있다.
고등어 있다. 이게 최고거든요? 우리 잭더님께서 별풍선 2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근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좋아! 우리 잭더님 또 별풍선 3개까지 감사합니다. 오, 좋아, 이거. 이거 봐.
우리 잭다님께서 별풍선 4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등어가 이게 하면, 자, 좋아. 남각 짝퉁도 있겠다. 뭐하니? 쫙! 아, 이분 나한테 아이템, 아, 아니다. 얘 밤이구나. 밤이는 죽어야지. 밤이는 죽어야 제맛이지. 밤이가 여기 있고. 한 발 남았다! <laughs> 근데 이거, 불에도 데미지를 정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일단 심플이 먼저 죽일까? 심플아, 미안하다. 형이 널 죽일게! 어? 얘 도망갔다. 오우씨.
오빠 여기 위에 왜 유리가 왜 있어?
어디 위에 유리가 있어요?
얼음 쪽에.
있을지도 몰라요. 거기에. 살려줘! 살려줘!
아, 여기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살려줘! 이거 타고 올라가야 되나?
오.
지금 제 능력이 엄청 많아요. 아야! 아!
오빠 CGV 가는 거 추천할게.
CGV 지금 못 가. 내가 바로 앞이야, 지금. 아, 이 자식이 날, 만돼! <laughs> 뭘! 안 돼! 와, 이 잔인한, 찬이네? 와, 찬이 자식. 잔인한 놈. 아, 나 이거, TPO 맞다. 이거 저절로 된다, 이런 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있어요, 여러분들. 네 번째 TPO까지 잘 만들었거든요?
오, 용암다! 야!
근데 안 죽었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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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었지. 안 돼! 아!
네, 죽었네요.